다리미패밀리 사회에서 다림은 강주가 사준 지팡이 대신 엄마에게 새 지팡이를 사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이를 들은 봉이는 지팡이 한 개만 사고 여유분은 사지 말라고 하죠. 봉이는 앞으로 지팡이 쓸 일 없게 해주겠다고 다림에게 약속을 해먹먹함을 안겼습니다. 이후 봉이는 다림의 수술비를 어떻게 구할지 고민하고 있었는데 예비 사돈인 윤미옥이 세탁소에 찾아왔죠. 미옥은 사위 무림이 신혼집을 자기가 알아서 구하겠다고 했지만 신혼의 대출은 짐이라며 1억이 든 돈봉투를 봉이에게 건넸죠. 다림의 치료비가 필요했던 봉이는 어마어마한 액수에 두 눈이 휘둥그레졌어요. 뿐만 아니라 봉이는 둘째 딸 차림의 회사까지 찾아갔죠. 차림은 엄마의 갑작스런 방문에 기뻐했지만 원룸 보증금을 빼 다림의 눈 수술비에 보태라고 하자 분노를 합니다. 또한 봉이는 시누이인 미연의 남편에게까지 찾아가 돈을 빌려 안타까움을 유발했는데요. 이런 일들로 인해 봉이는 무림이와 차림이에게 원망을 듣고 무림은 절대 장모님이 준 돈에 손을 대지 말라 화도 냈습니다. 또한 돈이 없으면 포기할 줄도 알아야지 라는 차림의 말에 봉이는 화가 나 차림의 뺨을 때립니다. 그런가 하면 시누이 미연은 이혼 관련하여 머리가 복잡했는데 봉이가 남편에게 돈을 받은 사실을 알고 다림이네 집을 찾아와 난리를 치며 가족들 간의 갈등이 심해지는데요. 다림의 눈 수술비 8억 원을 둘러싸고 가족들은 크게 다투었고 이를 지켜본 다림이는 자책하며 포장마차에서 홀로 술을 마셨습니다. 한밤중까지 술을 마시던 다림은 술값이 모자라 당황하는데요. 그 순간 강주가 떠올라 전화를 했고 강주는 다림의 전화를 받자마자 바로 포장마차로 달려왔습니다. 술을 마시며 다림이는 자신의 처지를 비관하며 힘들어하는데 강주 또한 자신은 회사에서 항상 부족한 사람이라며 신세를 한탄합니다. 이후 술집에서 나와 강주는 다림을 집으로 데려다 주는데요. 다림이 몸을 잘 가누지 못하여 강주와 함께 길에 잠시 머물죠. 강주는 다림에게 술을 왜 마셨는지 자세한 이유를 물었고 다림은 울며 자신이 처한 상황에 대해 말을 하죠. 자신을 위해서 엄마가 돈을 빌리러 다닌 것을 알게 된 다림은 가족들에게 하소연하지 못하고 강주에게 고민을 털어놓게 됩니다. 그러면서 자신은 가족들 피나 빨아먹고 가족들에게 피해만 주는 흡혈귀라고 말하는데요.
이 얘기를 들은 강주는 가슴이 먹먹해집니다. 길에서 다림은 강주에게 술 주정을 하는데요. 그런 가운데 강주는 눈 수술비가 얼마야? 라고 묻죠. 다림은 네가 알아서 뭐하게? 네가 줄 거냐고? 라며 말하며 화를 냈죠. 강주는 그 돈 내가 줄게. 네 눈 얼마면 돼? 라며 묻죠. 다림은 됐어. 너한테까지 흡혈귀가 되고 싶지 않아. 라며 거절을 합니다. 다음날 술이 깬 다림은 전날 강주와의 일을 떠올리며 후회를 하죠. 이후 강주는 다림이네 세탁소를 방문하여 다림에게 데이트를 신청합니다. 그런 강주에게 다림이는 너 도대체 왜 그러는데? 라며 화를 내기도 하죠. 이에 강주는 나 사실 너 좋아했어. 지금도 널 좋아해. 라고 말을 했습니다. 강주의 말에 다림이는 심쿵했지만 너나 그만 동정하라고. 내가 그렇게 우스워. 라고 쏘아대죠. 그런가 하면 강주는 다림이네 가족들에게 자신을 소개하기도 합니다. 강주의 적극적인 대시로 강주와 다림이의 러브라인이 시작되는데요. 강주와 다림이의 모습에서 드라마의 흥미진진한 전개가 예고됩니다. 과연 다림이는 눈 수술을 받을 수 있을까요? 다림이가 수술을 받아 눈을 뜨고 강주와 연인이 되는 모습도 기대되는데요. 다림이가 눈 수술을 받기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에게 큰 힘이 되니 꼭 부탁드립니다.